그럼 이제 예제를 실제로 모의해보는 실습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모의해볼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2020년 5월 1일 0시부터 일주일간 서울 종관 기상관측소와 종로구 도시대기 측정소가 위치하여 모델 입력 자료로 사용할 농도 자료와 기상자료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서울시 종로구에 대해 박스 모델 모의를 수행해 보겠습니다. 모델 입력 자료로 사용할 오염물질 농도는 일산화탄소, 오존, 아황산가스, 이산화질소를 선택하고 기상자료는 온도, 습도, 풍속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Spin-up은 24시간을 적용하고 벤젠에 대한 농도 결과를 확인하고 PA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후처리 공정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종관 기상관측소와 종로구 도시대기 측정소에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내려받고 이를 바탕으로 박스 모델 모의에 사용할 .csv 형식의 입력 자료들을 생산하는 과정은 별도의 동영상을 만들어서 제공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그 과정은 생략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입력 자료들을 가지고 모델을 구동하는 과정을 설명하겠습니다. 사용자 입력 자료를 모두 생성한 다음에는 이를 바탕으로 user configuration 파일을 수정해 주어야 합니다. User configuration 파일은 우리가 입력 자료 서브 디렉토리를 넣어 주었던 OKBox 아래 데이터 아래 input 디렉토리에 있습니다. 이 user configuration 파일을 열어서 이런 부분을 찾아서 우리가 지정해준 서브 디렉토리와 파일들의 이름을 이렇게 입력해주면 됩니다. OBS folder name에 서브 디렉토리 이름을 지정해주고 이 7개 파일에도 우리가 만들어서 넣어준 파일 이름들을 지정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 지정해주는 이름들이 우리가 실제로 넣어준 서브 디렉토리나 파일의 이름과 다르면 오류가 나게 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면 user configuration 파일을 찾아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아래 input 디렉토리에 있다고 했죠. 네. 파일을 열면 맨 윗부분에 이렇게 input 파일들의 이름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우리가 넣어준 디렉토리 및 입력 파일 이름들로 수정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모의할 경위도 자료를 입력할 차례입니다. 이 예제에서는 기상자료를 받은 종관기상관측소의 경위도 좌표를 입력해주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아까 기상자료를 받았던 홈페이지에서 서울 지점 오른쪽에 있는 지점 상세 보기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지점 정보에 경위도 좌표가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user configuration 파일에 이렇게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모의 시작 시간을 UTC로 2020년 4월 30일 15시로 입력합니다. Simulation time은 총 7일이니까 168시간, spin-up time은 24시간으로 정해져 있죠. 여기까지 입력한 결과를 한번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경위도 좌표를 입력했고요. 시작 시간을 20년 4월 30일 15시부터 simulation time은 168, 그리고 spin-up time은 24시간으로 설정했습니다. 사용자가 입력해준 농도 자료에 들어있는 성분은 총 4개로 SO2, CO, 오존, NO2입니다. 이 순서는 농도 자료 파일에 등장하는 순서와 똑같아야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농도 자료에 들어있는 성분의 수가 4라면 4줄까지만 읽고 그 다음은 패스하니까 다섯 번째 줄부터는 굳이 지울 필요 없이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각각 배경 농도, 기상, 배출량 입력 파일에 들어있는 성분들의 정보도 작성해 줍니다. 다음은 후처리 과정에서 시계열 그래프를 그려볼 항목을 지정하는 순서입니다. 여기서는 NO2, 입자상 질산염, 입자상 암모늄, 오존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모의 결과를 담은 출력 파일을 저장할 디렉토리 이름은 입력 자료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tutorial_ex1로 정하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바와 같이 user configuration 파일을 수정한 내용입니다. 농도 자료에 4개의 성분들이 있어서 4개의 값을 입력해 줬고요. Boundary condition에 역시 4개 있기 때문에 4개의 성분 이름을 입력을 해줬고, 기상자료에는 3개, 그리고 배출량 자료에는 면오염원 3개, 이동오염원 3개, 점오염원 3개를 입력해주고, 자연 배출량의 경우는 1번 하나만 입력을 해줬습니다. 시계열 그래프를 그릴 4개의 성분을 이렇게 입력해 줬고요. 출력 파일이 담길 디렉토리 이름은 tutorial_ex1로 지정을 해줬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user configuration 파일 수정이 끝났으니 파일을 저장하고 닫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모델을 구동할 기본적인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다만 박스 모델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프로세스 분석, 즉 PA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PA 작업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여기 user configuration 파일과 같은 디렉토리에 있는 PA 컨트롤 파일을 수정하는 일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목적은 벤젠의 농도를 변화시키는 이런 프로세스들의 영향을 볼 수 있도록 IPR 파트에 요 한 줄을 추가하고 화학 반응에 의한 벤젠의 loss 속도를 볼 수 있도록 IRR 파트에 요 한 줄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상세한 파일 수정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PA 기능과 PA 컨트롤 파일의 문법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배포하는 매뉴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델 구동을 마치고 나면 모의 결과를 담은 출력 파일이 생성되는데 이 파일들은 우리가 쉽게 열어서 볼 수 없는 binary 파일의 형태를 띱니다. 이 파일들을 우리가 보기 쉬운 텍스트 형태로 바꿔주는 것이 바로 후처리 장치인 postproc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이 작업이 원활히 수행되도록 하려면 OKBox 설치 디렉토리 아래 postproc이라는 이름의 디렉토리 안에 있는 이 스크립트 파일들을 수정해 주어야 합니다. 먼저 conc.ncl 파일을 열어서 이 부분에 다음과 같이 벤젠 농도를 읽어들여 저장할 수 있도록 변수를 설정합니다. 방법은 바로 위에 톨루엔에 대해 해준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벤젠에 대한 줄을 추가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이를 concentration.txt라는 이름의 텍스트 파일에 이 변수들을 출력하도록 하면 됩니다. 아랫부분에 있는 이와 같은 부분에서 요 두 줄의 write 문을 모두 comment out하고 대신 벤젠 농도만을 출력하도록 이와 같이 두 줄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 파일에 대한 수정 과정 실습 역시 생략하겠습니다. 프로세스 분석에서도 벤젠에 대한 결과를 출력할 수 있도록 하려면 pa.ncl 파일을 수정하면 됩니다. 여기서 보이는 바와 같이 질산에 대해서 작성되어 있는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 넣은 뒤에 성분 이름만 이렇게 벤젠으로 수정해 줌으로써 변수들을 만들고 이 값들을 출력하도록 이 부분에서 역시 질산에 대해 작성되어 있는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 넣은 뒤에 성분 이름만 이렇게 벤젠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 과정에 대한 실습 역시 생략하겠습니다. 프로세스 분석 중 IRR에서도 벤젠에 대한 분석을 하고 싶다면 이 irr.ncl 파일을 수정해야 합니다. 여기서 보이는 바와 같이 이 다른 성분에 대한 값을 처리하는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놓은 다음에 성분 이름만 벤젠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 부분 역시 벤젠에 대한 IRR 결과를 별도의 텍스트 파일로 출력하고 싶다면 이렇게 새로운 텍스트 파일을 변수 이름을 설정해서 지정해 주고 write 문을 역시 같은 방식으로 붙여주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여기서 새로 생성하는 이 변수의 이름은 원래 파일에 있던 다른 변수의 이름들과 겹치지 않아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OKBox를 구동시키는 스크립트인 okbox.sh 파일을 수정하겠습니다. 이 파일은 OKBox가 설치된 디렉토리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 디렉토리로 돌아가서 okbox.sh 파일을 엽니다. 그러면 파일 앞부분에 이렇게 preproc, main, postproc을 구동할 것인지 여부를 묻는 옵션이 있는데 셋 모두 Y로 설정되어 있는지, 그리고 main index auto와 ECMA on은 각각 Y와 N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한 뒤 이 파일을 실행시키면 됩니다. 자, OKBox가 설치된 디렉토리로 옮겨가서 이 okbox.sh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파일 앞부분에 이렇게 세 개 옵션이 모두 Y로 설정되어 있고요. main index auto와 ECMA on은 각각 Y와 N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in index auto 옵션에 대한 설명은 앞서 박스 모델 실행 방법에 대해 설명하면서 이미 다룬 바 있고요. 상세한 내용은 사용자 매뉴얼을 참고하시되 초보 단계에서는 그냥 Y로 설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CMA on 옵션은 박스 모델의 핵심적인 도구 중 하나인 ECMA 분석을 수행할 것인지를 묻는 옵션인데, 이 기능을 수행할 경우 앞서 박스 모델 실행 방법에 대한 설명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여러 차례의 민감도 분석 run을 수행하느라 시간이 무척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예제에서는 수행하지 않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 파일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모델 구동이 끝났습니다. 모델이 오류 없이 돌아갔는지 확인하려면 모델 구동이 끝났을 때 스크롤을 올려서 이와 같이 Program completed successfully 라는 메시지가 나왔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이 메시지가 나오지 않았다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이제 모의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력 결과는 OKBox 설치 디렉토리 아래 데이터 아래 output 아래에 생성됩니다. 출력 결과들을 담을 서브 디렉토리의 이름을 입력자료 서브 디렉토리와 같이 tutorial_ex1로 user configuration 파일에서 설정해 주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이 디렉토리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메인의 아웃풋 파일들인 .nc 파일들이 생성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들을 가지고 후처리 장치인 postproc이 작업한 결과는 result라는 디렉토리에 저장됩니다. 이 안에는 농도 결과를 작업해 놓은 concentration, 프로세스 분석 IPR 결과를 작업해 놓은 IPR, 프로세스 분석 IRR 결과를 작업해 놓은 IRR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가령 concentration 디렉토리 안에 생성된 파일들 중에 질산염 농도 시계열 그래프를 보고 싶다면 유닉스 명령어 display를 이용하면 이렇게 간단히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출력 결과를 직접 자신이 선호하는 그래픽 툴을 이용하여 그래프로 그려보고 싶다면 텍스트 파일을 윈도우 환경으로 FTP 전송한 다음 그래프로 그리면 됩니다. 이 그래프는 저희가 concentration.txt 파일과 ipr all.txt 결과를 FTP로 윈도우에 가져온 뒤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을 이용해서 그래프로 그린 예입니다. 입자상 질산염의 농도 결과와 IPR 결과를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OKBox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상세한 내용은 배포되는 매뉴얼을 참고하시고 모델을 사용하시다가 문의할 사항이 생기시면 국립환경과학원 대기환경연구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